중고니까 그래도 약간 흠결은 뭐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색톤이 어떤가요? 확실히 달라졌죠. 그리고 예, 여기네요. 고게임몰입니다. 위핏 밸런스 보드예요. 지금 보시면 전반적으로 상태는 무난해요. 특히나 가장 중요한 이 건전지 부분에 어떤 부식 흔적도 전혀 없고요. 상태 나쁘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다만 이 색상이 좀 이렇게 바래 있어요. 지금 여기 이제 화면상으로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데 화면상으로는 보면 좀 덜 바래게 나오는 편이에요. 약간 이게 화이트 밸런스 이 다르다 보니까. 그래도 이제 전반적으로 이런 누렇게 좀 바란 부분이 있는데 확연하게 비교를 해드리자면 원래 요게 여기 붙어있던 스티커예요. 약간 말려가지고 뜯겨 있긴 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있던 자리예요. 말려있는 것까지 <laughs> 확인해 보시면 아마 원색이 요 정도였을 거예요. 이렇게 흰색 부분이 보이죠? 그리고 나머지 누렇게 경계가 확실히 나타날 정도로 차이가 커요. 요거는 오늘은 이제 황변을 복원하는 사전 작업 내용을 알려드릴 것 같으면 미용실에서 쓰는 탈색제 있습니다. 9% 탈색제를 도포하고 액체 성분이다 보니까 어떤 광원이나 그 열로 증발해버리면 효과가 떨어져요. 계속 좀 남아 있어야 돼서 랩으로 이렇게 둘러싸서 좀 증발을 막아줘야 돼요. 그래야 효과가 있고, 또 증발을 너무 바싹 해버리면 그 자체로 어떤 얼룩이 형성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수리 방법에 포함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마 그런 수리는 없겠죠. 근데 이런 것들은 어떤 응용하는 부분이에요. 또 미용실에서 쓰는 실제 사람 뭐 머리카락에 쓰는 제품이기 때문에 인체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무해하다는 전제하에 합니다. 그리고 그래도 작업할 때는 장갑을, 라텍스 장갑이나 니트릴 장갑을 꼭 끼고 하세요. 왜냐하면 그 자체가 약간 강한 성분이 있어서 피부에 닿으면 일정 시간에 막 이렇게 하얗게 그 화상 입은 것처럼 따끔거리면서 일어나기도 해요. 물론 시간이 지나면 그 하얀 부분도 이렇게 지워집니다. 그냥 얼룩이에요. 근데 아파요. 물론 용액에 따라서 어떤 거는 그런 증상이 거의 덜 나타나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센 거는 그렇게 아프기까지 하니까 직접 살에 닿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작업해야 됩니다. 한번 들어가서 해볼게요.
현재 제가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예전에는 이거보다 조금 더 강했던 걸 썼던 것 같아요. 걔는 확실히 조금 더 셌었고, 그때 당시엔 너무 세가지고 혹시나 이게 튀기면 아프니까 눈에 튀겨 문제가 될 것 같아서 투명한 보안경도 쓰고 작업을 하기도 했었어요. 근데 지금 얘는 그렇게 문제가 되진 않더라고요, 크게. 그리고 작업하기 전에 기본 세척은 좀 해주셔야 돼요. 왜냐 황변이랑 다른 이물질이랑, 이게 이물질을 녹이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이물질 같은 건 제거하고, 얘는 얘 고유의 어떤 이 소재에 은은하게 배어있는 그 누런색만 없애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물질 종류에 따라서 또 제거하는 게 달라질 수 있으니까 기본 어느 정도 세척은 해주시고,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한 요 정도 양만 뿌려주면 됩니다. 여기 엄청 발라주고 게 아니라 한 겹만 얇게 도포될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밑에 부분은 황변이 다 안 일어나, 대부분 없어요. 그냥 일반 플라스틱 재질이니까. 그래서 요 하얀 경계선 요 부분만 발라주고 랩으로 둘러싸면 됩니다. 저는 이제 랩 자체도 좀 큰 랩이에요. 음식점에서 사용하는, 우리 중국집에 사용하는 큰 랩이에요. 그거 이제 사용하고 있고요. 일반 가정용에서도 이렇게 두르든 이렇게 두르든 가능할 것 같아요. 요렇게 요 정도로만 해주세요. 여기 홈에 좀 들어가도 괜찮아요. 어차피 나중에 칫솔이나 또 제2의 세척제, 우리 제가 최종적으로 큰 랩핑지, 다시 이렇게 짠! 아주 완전 밀폐까지 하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이 수분 증발을 조금 더디게 해준 정도지 전혀 공기가 안 통할 정도로 이렇게 한다라는 거 아니에요. 이거보다 더 헐겁게 이렇게 해도 그렇게 쉽게 증발하지 않아요. 저는 이제 지금 영상을 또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제가 조금 더 이렇게 꼼꼼하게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래서 보시면 예, 이렇게 미끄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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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안에 이제 잔여물들이 있는 거예요. 예. 원래는 뭐 어떻게 보면 어떤 분은 그래요. 태양열이 제일 세니까 해 좋은 날에 태양빛에 놔두면 된다. 근데 사실은 저희가 저 업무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비 오는 날도 있고 흐린 날도 있고, 또 그 다음에 공간이 사람 다니는 길가에다가 놓을 수도 없고, 뭐 옥상이 있으면 좋겠으나 또 옥상이 이용 못할 수도 있고, 어쨌든 실내에서 하는 경우도 저희들이 일이 편하거든요. 언제든지 내가 원할 때 할 수 있고. 그래서 제가 알기로 요 화학적인 반응이 열에 의한 게 아니라 빛에 의한 거예요. 빛. 그래서 열보다는 빛의 밝기가 더 중요합니다. 밝기. 그래서 LED 램프 정도면 됩니다. 근데 LED 램프 좀 강하게 여러 개를, 저 같은 경우에 그 부스 상자를 만들어 놓은 거 보면 투명 아크릴판으로 이렇게 좀 띄워놨어요. 왜냐하면 얘는 이 한 면만 하면 되지만 어떤 기기는 육면을 전부 다 양옆 위 아래를 다 해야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건 뭐 뒤집어 주지 않는 이상은 편하게 하려면 밑에서부터도 빛이 올라오고 위에서도 빛이 내리고 사이드에서도 빛이 나오면 골고루 되니까, 그래서 별도로 뭐 보통 많은 조그만 부스를 만들어서 LED 광원을 전 방향에서 다 쬐게끔. 근데 조금 주의해야 될 게, 날씨에 따라서 너무 과하게 LED 조명을 하면 LED 조명에서도 아무리 효율이 좋다고 해도 열이 나거든요. 근데 그 열이 한 곳에 집중해서 계속 발산이 안 되고 부산에서 쌓이다 보면 온도가 꽤 올라갑니다. 그러면 어떤 플라스틱은 그 열에 의해서 플라스틱 자체가 울그러지고 변형이 오거나 분리가 되고 막 이런 불상사가 생겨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날씨에 따라서 개폐를 조금 할 수도 있고, 선풍기 바람을 좀 쐬가면서 할 수도 있고, 겨울에는 워낙 실내 온도가 낮다 보니까 큰 문제가 없는데 한여름에는 똑같은 거라도, 그래서 이제 램프를 하나 덜 켜기도 하고 그래요. 똑같은 거라도 조금 다를 수가 있다는 거 염두에 두셔야 돼요. 저는 이제 이거 상업용으로 하다 보니까 좀 빠른 시간 내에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 뭐 1시간, 30분 아니면 뭐 3시간 안에 늦어도 해야 되니까 집중적으로 하는데, 장시간에 걸쳐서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근데 너무 빠르게 내가 이걸 뭐 10분 만에 해결하겠어 막 이런 상태에서 빛을 엄청 강하게 하면은, 그건 5분이 됩니다. 5분. <laughs> 예, 요리 쿠커가 돼가지고 얘를 끓여줄 거예요. 그러면 망칩니다. 5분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아니, 부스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빛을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그럼 딱 맞네요. 조금 조금 남고. 그러면 여기 이제 밑에서 있고 사이드에서 있고 위에서 하는 건 이렇게 내려줍니다. 그러면 위아래 좌우 4개만 가지고도 효과는 충분합니다.
자, 혹시나 그래도 너무 오래 켜두면 안 되기 때문에 이 램프, 몇 시간, 보통 이게 최대 3시간 이렇게 켜놓습니다. 근데 보통은 1시간 정도 안에 어느 정도 이 효과가 나타날 거예요. 자, 이제 이렇게 사방에서 지금 너무 빛이 강해서 제가 광원에다 직접 대기엔 그런데, 예, 광원에서 이렇게 빛이 나와 가지고 지금 뭐 이렇게 플리커 현상도 엄청 세게 나오네요. 황변 복원 뭐라고 작업해야 되나? 예, 비처리? <laughs> 예, 비처리라고 하겠습니다. 예, 광원 비처리, 예, 광처리? 예, 사람 이름 같은데 어쨌든 예, 이렇게 비처리로 마감된 지금 상태예요. 따따 뜨끈뜨끈합니다. 예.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직 예, 물기처럼 촉촉하게 안에 남아 있잖아요, 성분들이. 아까 전 거 한번 화면 감아서 보시면 이 흰색 톤 정도 비교가 되실 거예요. 어느 정도 나는지. 일단은 요거 바꿔서 세척부터 좀 해야 돼요. 잔여물, 물론 이 성분이 이제 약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잔여물이 있으면 안 좋으니까. 자, 이렇게 처리 완료한 지금 상태입니다. 기본 세척까지도 중고니까 그래도 약간 흠결은 뭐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색 톤이 어떤가요? 확실히 달라졌죠. 그리고 예, 여기네요. 이쪽 부분이 예, 육안 맨눈으로 보면 그래도 약간 그라데이션으로 약간 얼룩의 흔적이 좀 있긴 있어요. 하지만 그 처음처럼 이렇게 또렷하게 짝짝 나간 것처럼 그렇게 남아있진 않아요. 그냥 자세히 봐야 아, 여기가 조금 허옇고 여기가 조금 다르구나 할 정도. 그래서 요렇게 깔끔하고 깨끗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저희가 이제 기계에 연결해 가지고 테스트까지 완료하면 발송합니다. 네. 새로 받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건전지 넣고 여기 보면 싱크 버튼 있지 않습니까? 이 싱크 버튼 딱, 그 다음에 본체 싱크 버튼 딱 누르면 연결되는데, 그렇게 연결되기도 하고 아니면 실제 그 게임 플레이 할 때 연결하라고 나옵니다. 그 타이밍에 연결해야 연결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참고해서 그거는 하시면 됩니다.
예, 만족스럽게 잘 나왔어요. 이 어떤 기술, 이 방식을 이용하면 이것 말고도 상당히 많은 제품들의 원색을 이게 하얗게 만드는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여기에 있던 추가적으로 이렇게 변색이 된 부분, 그 변색이 된 부분을 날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뭐 빨간색은 더 빨갛게, 뭐 이런 식으로 해보진 않았어요. 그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흰색으로 만들어주는 방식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런 데도 묻거든요. 근데 여기는 원래 색이 그대로 유지가 돼요. 예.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데도 이렇게 하다 보면 묻을 거 아니에요. 흰색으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원 바탕에서 변색된 그 부분만 색깔을 빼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데 뭐 예를 들어서 스쳐서 넘쳤다고 해서 색깔이 다른 데가 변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원래 있던 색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예, 이상 고게임몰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어떠한 정보 있으면 같이 공유하도록 할게요. 이상 고게임몰이었습니다.